어, 지금까지 공부한 참새 그림은 땅바닥이나 수평으로 된 그런 나뭇가지에 앉아있는 모습들이 되겠어요. 그런데 참새들이 수직으로 된 나무에도 잘 앉습니다. 자, 먼저 수직으로 된 나무를 먼저 그려 가지고 거기에 앉게 해야 되겠죠. 자, 이렇게 나무가 있습니다. 밑둥거리 넓어야 되겠죠. 그릴 때 주의하실 점을 먼저 얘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나무가 이렇게 수직으로 되어 있으면 새가 이런 식으로 앉아 있습니다. 이런 방향으로 이렇게 몸이 이런 방향으로 앉아 있게 되는데, 먼저 머리 부분을 그릴 때 주의해야 할 점은 머리가 수직으로 된 나무 가까이까지 와야 됩니다. 머리가 이렇게, 우선 머리를 먼저 그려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머리를 먼저 그렸습니다. 자, 여기 부리를 이제 이렇게 그려 보면 이렇게 되겠죠. 자, 다른 때는 부리를 먼저 그리고 눈과 머리를 그렸었는데, 이거는 머리를 먼저 그려야 나무하고 가까이 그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눈 주변을 이렇게 새까맣게 한다겠지요. 자, 그럼 몇 부분이 이렇게 됩니다. 눈이 쉽게 번지니까 주의하라겠죠. 자, 이렇게 했습니다. 여기가 반점이 이렇게 있어요. 자, 이 새는 나무 가지가 지금 이쪽으로 와 있고, 나 있는 쪽으로 와 있고, 새는 저쪽에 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나뭇가지를 피해서 몸을 그려야 되는데, 이 목 부분을 여기다 살짝 이렇게 표시를 합니다. 그 다음 이렇게 이쪽을 표시를 하겠지요. 표현을. 자, 이렇게 해봅니다. 꽁지 부분은 두 가지로 나눠서 그려 볼 수 있습니다. 자, 뒤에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꽁지 부분은 몇 부분에서 지금 이렇게, 이렇게 새가, 자, 배 부분이 이렇게 돼 있겠죠? 자, 이렇게 돼 있을 것 같아요. 꼬리, 꽁지, 깃을 자, 이렇게 한번 세워봅니다. 자, 세워봤습니다. 먹선으로 날개를 이렇게 표현하지요. 나무가 말라있지 않기 때문에 우선 다른 부분을 먼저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눈과 부리인 건 나중에 그리는데, 자, 먼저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눈을 주 황색으로, 또 부리는 연한 색으로 이렇게 그린다겠습니다. 자, 이제 여기서 주의할 점을 잘 보세요. 자, 지금 발이 두 개가 있습니다. 하나는 몸 위쪽을 이렇게 지탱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두 발가락, 세 발가락이라고 하고 이쪽에서 감싸겠죠. 그 다음 이 발가락을 이렇게 팔이 내려서 여기서 이렇게 감쌉니다. 이렇게, 이렇게 합니다. 자, 자, 안정되게 돼 있습니까? 자, 나뭇가지가 지금 짙은 색이라서 여기다 다시 한번 그려봅니다. 자, 이런 나무가 있습니다. 머리 부분을 먼저 그린다고 그랬습니다. 나뭇가지에 앉아있는 새를 그릴 때는 머리를 이렇게, 자, 이렇게 가까이 그려봤습니다. 머리를 먼저 그린다 했습니다. 자, 부리를, 자, 이렇게 그리겠죠? 눈을 그렸습니다. 자, 눈 주변을, 자, 먹으로 눈 주변 그릴 때 아주 조심해야 됩니다. 여기가 눈같이 이렇게 있다겠죠? 이렇게 가까이 그려야 된다겠습니다. 이렇게, 꼬리 부분을 밑으로 이렇게 내려봤습니다. 어떤 느낌이 드는가? 목이 지금 자, 몇 부분에서 이렇게 온다겠습니다. 자, 이렇게. 자, 위에 팔은 여기도 이렇게 감지요. 이렇게 세 개를 다 해줘도 됩니다. 자, 이쪽 다리는 이렇게 쭉 내려와서 여기서 이렇게 지지를 합니다. 이렇게. 자, 이해가 되죠? 자, 자, 똑같은 그림인데 꼬리를 밑으로 내린 경우하고 위로 어, 치겨 세운 것하고 어떤 것이 안정된 그림인가 점점 그리면서 공부를 해 보시기 바랍니다. 어떤 거 하나는 나뭇가지에서 출발하려는 그런 느낌도 있어요. 그러니까 잘 그려보시면서 연구를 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 시간에는 직선으로 된 나뭇가지에 앉아있는 참새를 그렸습니다. 꼬리 부분을 주의해서 공부하시기 바랍니다.